안녕하세요. 브릭테일러뷰의 부비입니다. 오늘은 디즈니의 신제품 겨울왕국2의 안나와 엘사 스토리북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막 출시한 신제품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왕국2 제품은 처음 구입해봐요. 이전에 제품들도 있었지만 처음 구입해보고요. 접었을 때 책이 되는 그런 스토리북 제품입니다. 박스 디자인을 보면은 펼쳤을 때 디자인하고 책을 접었을 때 디자인이 전면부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5세 이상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측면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MINIFIGURE, 그렇게 해서 MINIFIGURE 울라프까지 해서 4종이 들어있고요. 특별하게 다른 건 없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4가지 storybook에 대한 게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펼쳤을 때의 기믹들, 접었을 때의 기믹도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안나와 엘사가 있습니다. 이 제품 어떤 재미를 줄지, 그러면 지금부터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픈했고요. 스티커 하나가 나오네요. 스티커 좀 어떻게 좀 잘 펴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제품을 다 오픈했습니다. 인스가 하나 있고요. <clears throat> 스티커가 하나 더 있네요. 요거는 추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봉다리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봉다리는 세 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책 표지로 사용되는 부품, 이렇게 해서 봉다리 3개, 책으로 사용되는 부품, 스티커 2개, 인스 하나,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 있습니다.
인스 같은 경우에는 책처럼 펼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장으로 되어 있어서 <clears throat> 전체를 펼쳐야 제품 조립을 볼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좀 보기 편하게 한 걸까요? 아니면은 원가 절감이겠죠. <clears throat> 어쨌든 한 장에 이렇게 크게 인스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it all comes around, what could be better than the sound of your loved ones' voices? As they gather round the tree, children happy as can be, wondering where Santa Claus is. Ain't it something to be grateful about? Let's be grateful.
자, 일단 조립은 완성이 되었고요. 미니피규어들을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만 하면은 제품 완성입니다. 가운데 잡히는 기준으로 자, 보시면 아까 스티커를 하나는 다 사용을 했고요. 하나가 더 여분이 있는데 요거는 인형놀이처럼 이 스티커들을 자기가 배치해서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바닥에다 붙이면 될 것 같아서 정원 쪽을 꾸미겠다, 아니면 계단을 만들겠다, 그럴 때 저 스티커를 활용해서 꾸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바닥에다 놓고 접으려고 그랬는데, 미피들이 딱 4개가 있고, 각각의 위치에 지금 꼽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뽑아주고, 문을 자물쇠를 해주면, 이쁜 책이 됩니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4개를 따로 보관하면은 이쁜 북 시리즈가 될 것 같아요. 펼 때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레고 43175 겨울왕국2 안나와 엘사의 스토리북 리뷰를 다 함께 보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 좀 재밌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엄마가 아이들과 함께 외출할 때 가방에 쉽게 넣을 수 있는 구조여서 네 가지 다 가지고 다니면은 재밌는 스토리를 가지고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미니 피규어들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게 잘 디자인되어 있어서요. 각자의 좀 미니 피규어들 개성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구입을 하셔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리뷰는 새로운 신제품 페라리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the tree from this Christmas on. We forgot what you came for, and in the coffee shop just next door, we talked for hours on end. And somehow we knew that we'd find something true, and that everything would change from now on. Yes, from this Christmas on, this Christmas on, from this Christmas on, It's gonna be you and me decorating the tree from this Christmas on. From this Christmas on. From this Christmas on, it's gonna be you and me decorating the tree from this Christmas on. From this Christmas on.
A sunny day, but it's cold outside. It tingles in my heart. Breathing air that clears my mind. I'm all for a good start. I hear those jingle bells, people singing about love. It feels like I'm a kid, like I'm forever young. And that's why I wanna sing about the Christmas on its way. A reason to hang around and celebrate this day. Everyone's smiling and it's no.